네, 이거는 다 하면 안 되는 거네요. 아, 또 뭐 있네. 저것도 뭐야 또. 뭐야 또 이거는. 무피증. 반피 반피. 여기서 반절 출발! 됐다! 아, 빨랐다 씨. 다시 출발! 됐다! 따!
강한 영혼 에너지가 느껴져요.
이렇게 했는데 힐링해주네요. 됐다 됐다. 일단 하나. 됐죠. 됐다 됐다. 이렇게 하고 그러면은 요래 되는구나. 아, 이제 불 들어오네요. 바로 빨리 됐다. 아, 이렇게군요. <laughs> 이렇게군요. 아이고.